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점 P가 T일 때, 시각이 T일 때의 위치가 X래.
네.
그러니까 만약에 T가 1일 때, 1초일 때의 위치를 구하세요 라고 한다면 T에다 1 집어넣어주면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2의 1승 플러스 1, 1초일 때 여기가 있다는 얘기야. 어? 수직선 위에서. 0이면은 여기 0이면 1초 지나면 여기가 있다는 얘기인데 이게 2의 1승 플러스 1이라는 뜻이하고.
네.
알았어? 2가 2.718 이렇게 되니까 뭐 3.7 얼마 가 있겠지. 그런 스토리야. 그러니까 결국 이건 뭐에 관한 식이다? 위치에 관한 식이다. 그럼 얘를 한번 미분해주면 뭐가 나온다?
속도.
Dx dt, t에 관한 식으로 미분, t에 관해서 미분해주면 되는 거지. 그럼 2의 t승이고 플러스 2t가 되는 거지. 근데 몇 초일 때? 2초일 때의 속도를 구하래. 그럼 t에다가 뭘 쳐놔? T에다가 2를 쳐놓으면 되는 거지. 그럼 2를 쳐놓으면 결과는 2의 제곱 플러스 4지. 이게 t가 2초일 때의 속도고. 됐어? 또 보통 v랬으니까 v라고 쓸게. 또 한 번 미분을 해야 돼. 알았어? 또 한 번 미분해주면 뭐가 나온 거야?
가속도.
가속도는 보통 A로 표현하지. 그럼 이걸 또 한 번 미분해주면 2의 t승 플러스 2가 되는 거지. 근데 2초일 때 가속도니까 여기다 2 쳐놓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2의 제곱 플러스 2가 답인 거지. 됐어? 다음 페이지. 좌표 평면 위를 움직이는 x좌표가 t 마이너스 코사인 2t고 그리고 y좌표가 t 마이너스 사인 2t래. T가 뭐일 때? 2분의 파이일 때의 속도하고 속력. 자, 속력은 속도에다가 뭘? 절대값을 씌운 거거든. 응? 근데 기백에서 벡터의 크기를 구할 때, 응? 어떤 벡터가 있대. 이 벡터의 크기를 구할 때 어떻게 했지? 루트 a1의 제곱 플러스 a2의 제곱 기억나니? 아, 너 안 배웠냐? 기백? 이상한 거야. 즉 거리를 구해주면 돼. 속력은 속도의 절대값이 쉬워. 근데 이 좌표로 등장한단 말이야. 매개 변수로. 응? 그럼 거기다가 뭘 해? 제곱하고 제곱하고 x좌표 제곱하고 y좌표 제곱해서 루트 씌워주면 된다고. 응? 물리에서 벡터 배우지 않았냐? 어쨌든. 그래서 우리는 얘를 뭘 해야 돼? Dx, dt를 구하란 말이야. 그러면은 1 플러스 sin 2t인데 속미분해야 되니까 이 앞으로 빠져야지. 맞아? 그 다음 dy dt는 1 마이너스 2 코사인 2t가 되겠다. 그래 됐어?
네.
응? 근데 문제에서 뭘 구하래?
속도와 속력. T가 2분의 파이.
T가 2분의 파이일 때야. T가 2분의 파이일 때 속도를 구하래. 그럼 t에다가 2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돼. 2분의 파이 잡으면 사인 파이잖아. 사인 파이는 얼마야? 0이지? 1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코사인 파이는 얼마야? 코사인. t에다가 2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코사인 파이가 되잖아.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1이지.
네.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1이야.
어, 네. 네.
집중해! 그래서 답은 얼마?
3.
3. 이게 뭐야? 속도야. X는 1의 속도로 움직이고 Y축의 방향으로는 3의 속도로 움직인다는 뜻이야. 알겠냐고?
음,
응? 이게 속도라고. 그럼 속도의 절대값은 원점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로 생각하면 돼. 알겠어? 그럼 거리는 뭐야? 1의 제곱 플러스 3의 제곱해서 얼마다? 루트 10이다.
10.
이렇게 받아들이면 돼. 알겠냐고?
걔가 속력이라고요?
응, 얘가 속력이야. 근데 속력 잘 안 물어보는데. 그래서 물어봤네. 그러니까 속도에다가 절대값 씌운 거야. 근데 좌표의 절대값 씌운 건 원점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 외워. 알았어? 그걸로 받아들이면 돼. 그 다음 t가 파일 때 가속도하고 가속도의 크기를 또 구하래.
네.
그럼 가속도는 얘를 한 번 더 뭐 해야 돼?
미분.
미분해야지. 얘 미분해주면은 1은 없어지고 2 sin 2t를 미분해주면은 결국 이게 앞에 또 오니까 4 코사인 2t가 되겠지.
4 코사인 2 아니 4t
그럼 얘 미분해주면은 마이너스 앞으로 또 t, 코사인 미분해주면은 마이너스 사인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플러스로 바뀌기가 또 2가 또 있으니까 4 사인 2t가 되겠지.
플러스 사인.
역시 x가 2분의 파이일 땐가?
음.
응? x가 2분의 파이면은 에?
아니요, 아니요. 4분의 파이.
4분의 파이야 이번에?
네.
T가 4분의 파이야. 4분의 파이를 쳐놓으면은 얼마야?
I는 1,
자지 말고!
4.
4? 확실해? 그 다음 여기다가 4분의 파이 집어넣어주면은 아 개새끼.
어, 아니, 확실하지 않아요, 0이.
근데 4분의 파이 집어넣어주면 이게 4네. 이게 4.
네, 네.
응? 이게 뭐야? 가속도야. 알았어?
네,
가속도인데 가속도의 크기도 구하래?
네.
그럼 어떡하라고? 원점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로 생각하면 된다고.
원점.
그냥 4겠네 뭐. 오케이? 알겠냐고?
네.
한 페이지 더해? 어?
아니요.
없네?
한번 끊죠.